밀고 잡고 밀고 잡고 밀고 잡고 밀고 잡고. 오늘부터는 밀당 금지. 밀당은 서해가 강동육지를 차지할 때나 에프티에이에서 쌀 수입을 협상할 때나 필요한 것이지 개인적인 관계나 연인관계에 밀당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부터는 밀당을 하지 말고 밀고 잡고 밀고 잡고 추나를 해보시는 거예요. 추나는 한의학에서 몸을 밀고 잡고 밀고 잡고를 통해서 몸의 균형이 맞지 않는 것을 균형을 잡아줌으로써 몸을 회복시키는 치유 방법인데요. 이 추나를 우리의 마음을 밀고 잡고 밀고 잡고를 하는데 적용해 보실 거예요. 개인적인 인간관계가 결국은 사회적 관계의 인간관계를 결정하거든요. 반가워요. 어, 오늘은 밀당에 대해서 말씀 나눌 건데요. 큰 주제는 밀당하지 말고 추나하자 라는 주제인데요. 제가 밀당에 대한 쇼츠 영상을 올리면서 그 영상의 조회수가 사백구십구 번 이상이 되면은 밀당을 얼마나 고급스럽게 할 것이냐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는데요. 사실은 밀당이 아니라 밀당을 이제부터는 추나로 바꾸어서 해보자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 밀당을 왜 하세요? 밀당을 하는 이유가 상대방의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잡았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밀었다가 하고 싶어 하는 게 밀당이잖아요. 궁극적으로는 밀당을 하는 이유가 너무 자주 연락을 많이 하고 자신이 카톡을 더 많이 보내거나 자신이 전화를 더 많이 하거나 너무 자주 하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상대방이 자기를 들이대는 사람이라고 상대방에게 손해본다는 생각 때문에 결국은 밀당을 택한 거잖아요. 밀당을 함으로써 그 관계를, 그 연애를 더 자신이 유리하는 방법으로 바꿔보려고 하는 게 밀당인데, 밀당하는 사람은 결국 밀당으로 망하는 거예요. 요즘에 연애가, 연애 기간이 짧아지고 이혼으로 가는 횟수가 많아지는 것이 밀당을 자칫 사랑으로 착각해서 결혼까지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랑은 어차피 눈에 콩깍지가 씌인다. 눈에 콩깍지가 씌는 데다가 씌인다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에게 끌려서 사랑을 하게 되잖아요. 게다가 밀당까지 요즘에는 추가를 하다 보니 얼마나 사랑 어렵겠어요.
좋은 관계, 좋은 인연, 좋은 연애 관계에서는 밀당을 안 하는 게 어떨까요? 우리가 무슨 어떤 협상을 하기 위해서 강동육주라도 차지할 일은 아니잖아요. 밀당이라는 것은 강동육주 정도를 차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밀당이, 밀당을 하지 말고 예의를 자기가 상대방에게 잘 지킨다고 생각하면은 너무 연락을 자주 하는 집착남인, 집착녀라는 소리를 안 들을 수 있는 게 예의를 잘 지켜서 연락을 하는 거를 먼저 해보는 거예요. 예의를 어떻게 잘 지키느냐, 사람 관계에서 흔히 나와 있는 건데요. 어, nine to nine이라는 예의 방법 아시죠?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전화나 카톡이나를 보내지 말고 저녁 아홉 시 이후에 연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 nine to nine의 예의를 잘 지켜서 사람을 상대를 하고, 두 번째로는 카톡을 보낼 때, 보낼 때에 세 번 정도를 자기가 먼저 보내는 거예요. 내가 세 번 정도 먼저 보내는 카톡을 확인하지 않는다. 그러면 네 번까지 카톡을 덩달아서 보내지 않는다는 거. 전화를 한 두 번 정도는 자기가 먼저 해요. 그런데 상대방이 전화를 안 받거나 상대방이 그 전화를 두 번이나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화에 대한 답변이 없, 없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하고는 밀당을 하지 말고, 설령 상대방이 자기에게 밀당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밀당을 하는 상대방 놈년은 정상적인 사회성 발달이 덜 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자기에게 밀당을 하기 위해서 연락을 안 받는다. nine to nine의 예의를 잘 지켰는데도 전화를 안 받는다. 카톡을 세 번 보냈는데 거기에 대한 답을 하지 않고 계속 일로 남아있다. 전화를 두 번이나 했는데도 답변 전화가 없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은 사회성 결여인 거예요. 그 사람이 자기에게 밀당을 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것은 더더욱이나 찌질한 놈년인 거죠. 저는 연애하기 위해서 밀당할 나이는 아니지만 이 밀당을 사회생활에 사회적 관계에 적용을 하거든요. 저는 아홉 시 이전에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거나 아홉 시 이후에 전화를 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관계의 사람의 전화는 아홉 시 이전이나 밤 아홉 시 이후에 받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이 시간을 어겨서 전화를 자주 하는 사람을 저는 가까이 하지 않고요. 카톡을 제가 세 번 정도를 먼저 보내요. 대부분 저는 사람 관계를 제가 좋은 일로 연락을 제가 먼저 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추석이나 설날이나 크리스마스 명절에 세 번 정도 먼저 카톡으로 잘 있느냐는 안부를 보냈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한 번도 하지 않는 사람은 저, 제, 저의 관계에서 또 제외를 시키죠. 그리고 전화를 제가 두 번이나 했는데 전화를 전화로 해서 받지 않거나 연락이 없으면 이 사람 역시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관계에서 정리를 하거든요. 제가 카톡을 세 번이나 보냈는데 또 마찬가지로 하루에 연달아 카톡을 어떤 거를 단문으로 세 번 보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에 대한 답변을 하루 이상 특별한 사유 없이 지연시켜도 어떤 관계에서 사회성 결혼으로 치는 거, 쳤는데 저, 저의 연애를 말씀드리자면 나뭇잎에 아름답게 물들어가고 있는 한전에서 한전 벤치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요. 한 시간을 기다렸는데 오지 않아요. 기다려도 두 시간을 기다려도 오지 않는 거예요. 두 시간을 기다리고 나서 오지 않으니까 저는 그 이후에도 기다렸는데 나, 이 남자와의 기다림은 이것으로 끝이어야 한다. 이 사람이 오늘 오지 않으면 이 세 시간으로서 이 사람하고 관계는 끝이 나야 한다. 더 이상 기다림으로 인해서 이 사람과의 갈등은 있어서는 아니 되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세 시간을 기다리다가 이 남자에게 질리고 지쳐야 된다라는 그 생각으로 세 시간을 한점 벤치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두 시간 이후에 기다림부터는 그 사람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저의 태도와 자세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요. 밀당을 해서 일이 언제 없어지나 가만히 지켜보고 있고 전화기 전화가 오느냐 안 오는가 마음 설레이면서 졸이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과감하게 그 에티켓을 잘 지켜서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싶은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아니면 그냥 아닌 거죠. 불교에서 시즌 인연이라고 하잖아요. 인연은 모두 때와 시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밀당하면서 시간을 계속 끈다든지 상대방을 자세히 잘 알지 못한다든지 자기 자신을 잘 표현하지 못한다든지 하면 자기 자신하고 딱 맞는 인연들이 뒤에 줄을 서 있는데 그 인연들을 다 놓치게 된다니까요.
어, 기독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예수님 같은 그런 거룩한 분도 자기가 태어났던 나사렛이라는 마을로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 아버지를 알고 있고 예수를 알고 있는 그 마을 사람들이 우와, 예수네, 목수장의 아들 예수가 왔네 하고 예수의 말이 씨알이 안 맥히는 거예요. 그때 예수가 그 사람을 붙잡고 나 기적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예수여 라고, 예수라니까 라고 말했나요? 말하지 않고 예수님도 나사렛 마을을 고향이잖아요. 어찌 보면 그 고향을 조용히 떠나서 자기를 믿어주고 신뢰해 줄 수 있는 사람한테로 인연을 옮기잖아요. 그래서 밀당하지 말고 추나하세요. 밀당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착각을 일으켜, 일으키고 오해를 일시적으로 일으켜서 사랑이라고 그렇게 가슴, 저, 가슴 조이고 그런 사랑을 할 수는 있지만 어차피 잘 맞지 않는 사랑이고요. 줄 서 있는 그 인연에 물꼬를 꽉 막고 있는 거나 다를 바 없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 계속 설레이고 연락을 받고 싶고 보고 싶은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그 마음을 어떻게 편하게 할 것인가가 문제잖아요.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는 그 조금 뒷부분에서 어, 노래를 부르고 어떤 노래를 어떤 동작으로 부르면서 자기의 마음을 밀고 잡고 밀고 잡고 자기의 마음을 어떻게 다잡아서 빨리 그 설레이고 기다리고 그 갈망의 도가니를 쉽게 벗어날 수 있겠는가, 그 방법을 뒷부분에서 어, 실습을 시킬 거예요. 그 외로움, 그리움, 견딜 수 없는 마음을 한번 딱 밀어보세요. 민다는 생각으로 올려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잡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에 우리 마음에 요즘에 딱 해당하는 곡을 붙여보는 거예요. 자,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요즘 같은 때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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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가도 누가 노래 부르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자기 맘대로 이렇게 해서 아무 노래나 자기가 지금 흥얼거리고 싶은 가사가 자기의 마음이거든요. 어떤 감정도 나쁜 감정은 없어요. 이거를 어떻게 풀고 어떻게 표현해서 어떻게 내 마음에서 밀어내어서 다시 자기의 마음을 다잡느냐가 문제거든요. 우리는 앞으로 자기의 마음을 추나하는 거예요.